이거를
와, 미친.
아!
와!
사진집.
아! 안경 쓴 거.
<laughs>
난 봐버렸어.
뭘까? 아!
아! 헐!
뭐야?
오.
부록책 이런 건가? 대박.
앙스타 잡지.
아! 미친!
사이드에 성우.
미쳤다. 미쳤다.
이게 뒤에가 더 가까이.
나! 와, 대박.
이거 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
뭐야? 큰가? 크기가?
잘 모르겠어.
포장을 되게 귀엽게 해주셨다.
그니까 되게 뭔가 선물 뜯는 느낌으로다가 딱 봐도 일본인 감성. Thank you thank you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
고양이, 고양이.
아!
그렇지.
대박!
<laughs> 와, 이렇게 섬세하게.
우와, 미친.
대박.
와. 아!
와, 와.
어이 어이.
아! 이거 메모 해주셨어.
오.
두 권, 두 권.
오케이.
어! <laughs> 대박.
와.
아! 나왔다. 아, DVD.
와.
아, 이거.
와. 아! 와, 대박.
우리 자전거 어디 간 거야?
와.
어?
뭐야? 앨범.
앨범 샀었나? 기억이 안 나.
기억이 안 나. 잘못 온 건지 제대로 온 건지 몰라 이제.
오.
<laughs> 맞아.
내가 샀었나?
애니 블루레이.
우리 샀었어.
<laughs> 뭐 샀나?
기억이 안 나.
샀을걸? 야! 뭐야?
뭐야?
아! 난 당했어.
아, 뭐야 이거 뭐야 리라쿠마. 그걸로 잘못 왔나?
난 파이치를.
A3 잡지.
뭐야 이씨.
뭐야 누구야? 어? 히프마이 아니네.
뭐야 이씨. 뭐야 이씨.
와. 어?
잠깐.
아닌데?
아니, 아닌데? 저기요.
저기요.
어딨어?
사쿠라. <laughs> 아!
잠시만. 아.
편해주실래요?
헐.
이건 블루레이인 것 같네요. 이건 아닌 것 같은데?
메론빵. 메론빵.
야, 그때 그거 잘못 와갖고 다시 보내줘. 헐! 미친. 이거 애니메이트 아니야?
대박. 헐.
오!
메론빵.
헐.
헐.
콜렉션도 있고. 뭐야 이거?
이거 알포.
와! 헉. 자연스럽게 뜯는. 와. 뿅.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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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
오.
아니, 영상 많이 찍어본 사람 <laughs> 천천히 느리게 다 보여주면서 가.
Unboxing. 오.
오.
Special CD. 우와, 우와. 아, 이거 제대로. 간다. 와우. 이걸 뭐라 하지? 지퍼백? 와.
아보니스.
일본 지퍼백.
일본 지퍼백.
와, 이걸 내 손으로 만지다니. Wow. Amazing.
우와.
하나당 두 개고요.
비쌀만하네.
어!
충격.
당황.
짜잔.
여기에 하이조코 나오네.
와우.